<clears throat> 자, 오늘은 오월 마지막 날입니다. 오월 삼십일일 금요일 사도행전 십사 장 일 절부터 십팔 절까지 말씀 우리 함께 같이 묵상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 이제 우리가 이 앞에서 이야기했었던 것은 이제 할 수 있는 데까지는 하고 그 가운데서 주께 맡기는 삶에 대한 이야기들을 좀 살펴봤다면, 오늘은 이제 그 가운데서 또 지역이 바뀝니다. 이제 비시디아 안디옥에서 그들이 쫓겨서 그 가운데서 이제 이고니온이라는 지역으로 옮겨오는 이야기를 함께 같이 볼 텐데요. <clears throat> 예, 제가 읽어보겠습니다. 자, 일 절 이에 이고니온에서 두 사도가 함께 유대인의 회당에 들어가 말하니 유대와 헬라의 허다한 무리가 믿더라, 이렇게 얘기를 하지요. 앞에 보면 일 절에 좀 이제 번역이 아쉬운 부분이 있는데 일 절에 이 이해라고 번역한 부분을 같은 방식으로라고 번역을 하시면 더 좋을 것 같아요. 그러니까 이제 이 두 사도가 그 가운데에서 이제 복음을 전하는데 어, 계속해서 가-, 복음이 내용이 달라지지 않아요.
음.
그러니까 무슨 얘기냐면 설교 내용이 바뀌지 않는다고요. 여러분, 제가 여기 말고 다른 데에 가서 다른 사람들한테 설교하면 내용이 바뀔까요? 안 바뀔까요? 내용 안 바뀌어요. 내용은 똑같아요. 사람들의 모습과 처지가 비슷하기 때문에 먼저 거쳐야 될 것들을 똑같이 거친다고요. 근데 중요한 것은 무엇이냐면, 그래서 이제 이고니온에서부터는 바울이 앞선 이야기들, 앞서 했었던 설교들을 또다시 반복하는 것을 기록해 주는 것이 아니라 그 가운데에서 이제 하나님, 바울은 이제 그 같은 방식으로 설교를 하고 같은 방식으로 행하는데, 그 가운데서 그 지역에서는 또다시 하나님이 어떤 일을 하시는지, 그 지역에서 하나님께서 어떤 결과물들을 보여주시고 그 결과물들을 보면서 바울은 또 어떻게 하나님 앞에서 반응하면서 사는지를 기록하고 있습니다. 우리 한번 그의 내용을 천천히 보겠습니다. 자, 그 같은 방식으로 이고니온에서 두 사도가 유대인의 회당에 들어가서 말했다라고 얘기합니다. 그쵸. 그들은 그 회당에 들어가서 설교하는 게 계속해서 패턴이었었어요. 그 바-, 바울의 내용들을 보면요. 바울의 사역을 보면요. 그래서 여기서 보면 설교 내용도 이제 더 이상 바-, 반복하지 않습니다. 한번 보겠습니다. 자, 이 절. 그러나 순종하지 아니하는 유대인들이 이방인의 마음을 선동하여 형제들에게 악감을 품게 하거늘이라고 하면서 항상 그 가운데서 이제 믿는 자와 믿지 아니하는 자가 둘로 나누어지는 것을 이제 보게 됩니다. 이제 사역을 하면서 어려운 것들은 항상 이런 일들이죠. 자, 근데 여기서 믿는 사람들, 허다한 무리가 그 설교들을 듣고 그 가운데서 마음의 부드러운 마음이 하나님의 그 하나님에 대한 말씀을 받아들이는 사람들도 생겼지만, 그리고 그 가운데서 은혜를 받고 성령을 인정하는 사람들, 그리스도를 믿게 되는 사람들도 생겼지만, 믿지 않는 사람들이 생겨난, 믿지 않는 사람들도 항상 있었다라는 표현은 뭐라고 얘기합니까? 그 믿지 않는 것을 순종하지 아니하는 이라고 표현을 해요. 그러니까 믿어지지 않는 게 사실은 아닌 거예요. 자세히 생각해 보면은 그게 아니라 싫은 거죠. 싫은 거예요.
어, 우리가 자녀들한테 무슨 이야기들을 가르쳐봐도 그렇죠. 자녀들이 부모의 말을 거절할 때 그것에 대한 믿음이 없는 것이 아니라 사실은 그게 더 좋은 게 아, 걸 앎에도 불구하고 그것이 싫을 때가 훨씬 더 많아요. 사실은요. 나 이것만 하고 한다고 나 더 놀 거야. 나 조금 이따 할 거야. 라고 하면서 그들이 그 즉시 자신에게 있는 욕망들을 잘 포기할 줄은 모르죠. 자, 그것처럼 우리의 삶 가운데에서도 마찬가지입니다. 복음이 전달되어질 때 그 가운데서 우리의 삶이 때로는 왜 이렇게 희미한 것 같으냐. 우리의 삶의 순종이라는 즉각적인 반응이 잘 보이지 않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우리 그 제, 창세기 십이 장에서부터 보면은 하나님의 복음이 전해졌을 때 나타났었던 그 복음을 잘 받아들이는 사람의 가장 공통적인 특징들이 뭐였습니까? 그들이 즉시로 행했다는 것들이에요. 자, 그 다음 또 삼 절 보겠습니다. 두 사도가 그래서 오래 있어 주를 힘입어 담대히 말하니 라고 하면서 그곳에서 이제 이 두 가지 갈등이 있는 곳에서 그들이 여기서의 핵심 키워드는 견뎠다는 거예요. 견뎠다는 거죠. 그들은 복음을 전해요. 근데 그 가운데서 그를 믿는 자들도 있지만 여러분 그 직장 생활에서 여러분들을 좋아하는 여덟 사람이 있고 여러분들을 너무너무 미워하는 두 사람이 있어요. 직장 생활이 행복해요? 괴로워요? 여러분 두 사람만 있어도 괴로워요. 두 사람만 있어도요. 예, 사실은 내 위에 <clears throat> 높은 직급 한 사람만 있어도 괴롭죠. 자, 그것처럼 사실 그러니까 막상 복음을 전하는 가운데서 우리가 생각하는 그 기쁨은요, 사람으로부터 오지 않아요, 사실요. 그러니까 어떠한 열매들로부터 오지 않는다고요. 바울의 사역을 앞으로 보세요. 계속해서 이 두 가지 사건들이 일어남으로 말미암아 바울을 좋아하는 사람이 여덟 명 있고 바울을 싫어하는 사람 두 명 있어도요. 그 두 명 때문에 어쨌든 쫓겨다녀요. 어쨌든 배척을 받고요. 어쨌든 그 지역에서 음모든 뭐든 미움을 받아요. 자, 우리는 이것을 당연시 여길 수 있어야 된다라는 것이에요. 그래서 두 사도가 오래 있어 주를 힘입어서 담대히 그래도 말합니다. 그것들을 견디면서요. 주께서 그들의 손으로 표적과 기사를 행하게 하여서 주사 자기의 은혜를 자기 자기 은혜의 말씀을 증언하시니라고 하면서 이 이제 이런 것들을 우리가 생각할 수 있어야 돼요. 그 우리가 하나님의 뜻대로 일을 하고 그 가운데서 이 앞에 이야기했던 것처럼 우리가 힘써 일하고 주께 맡겨요. 그럼 그 가운데서 벌어질 일들에 대해서 우리는 약간의 자유함을 가질 수 있어야 합니다. 이곳에서 그 가운데서 더 풍성한 은혜의 열매가 맺어지든지 아니면 이곳에서 내가 더 깊은 마음고생을 하게 되든지 아니면 이곳에서 쫓겨나게 되든지 하나님은 그 모든 것을 선하게 쓰십니다. 자, 이것, 이 이야기를 우리가 그래서 우리가 앞선 그 믿음 수업이라는 책에서 이걸 섭리라는 내용으로 배웠었어요. 섭리라는 게 무엇이었습니까? <clears throat> 우리의 그 작은 그 부분의 합들이 총합보다 항상 작을 수밖에 없다는 거예요. 우리는 이런저런 계산들을 해서 일을 하지만 하나님은 우리가 계산하지 아니하는 더 큰 어떠함을 통해서 이런 일들을 일하신다는 거죠. 우리가 항상 그런 것들을 복음 성령의 인도함을 받아서 어떤 일을 할 때 그런 경험들을 진짜 많이 하거든요.
너도 계산했던 일이 아니고 나도 계산했던 일이 아닌데 그 가운데서 어머 쟤는 왜 회심을 하니? 이런 일들을 항상 보게 돼요. 사실은요. 자, 그것처럼 이 지역에서의 일도 그들은 할 바를 다 했어요. 자, 그래서 그 가운데서 그러나 이곳에서 그들이 계속해서 핍박을 받고 견딤을 받게 되는 것은 훗날에 바울이 이 당시에 이제 여기 지역이 가-, 갈라디아 지역이거든요. 그 남부 갈라디아에서 이제 복음을 듣고 복음을 들은 <clears throat> 이고니온과 또 다른 도시에서의 회심자들이 생겨요. 그러니까 이 사람들은요, 막 떠들지 않는다고요. 그냥 그 회심, 그, 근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들한테 다시금 이제 편지를 쓰게 되는데 나중에 그 편지가 뭐냐면 바로 갈라디아서라는 편지예요. 그리고 이 당시에 지금 그 사역을 하면서 성령으로 인해서 거-, 이제 성령이 역사하셔서 이, 일어나셨던 능한 일들을 그 일에다가 호소하면서 갈라디아에서 무슨 얘기를 했어요? 너희가 그때 성령으로 말미암아 은총을 받고 은혜를 받았던 일들이 율법으로 말미암았던 것들이 아니라 내가 전하였던 바로 그 예수 그리스도의 복음으로 말미암았던 것이 아니냐라는 것에 호소를 하게 되어지죠. 그러니까 지금 여기서 일어나는 모든 일들이 헛된 게 아니라는 거예요. 사실은요. 뭐 교회가 좀 이렇게 어려움이 있고 잘 세워지지 않고 내가 이렇게 해놨는데 나중에 또 다시 이단이 들어와서 흩뿌려 놔도요. 그 가운데서 하나님께서는요, 이 모든 일을 그 가운데서 사용하신다라는 것입니다. 자, 한번 보겠습니다. 사 절. 어, 여러분, 아, 요 얘기까지만 하고 넘어갈게요. 그러니까 우리가 너무 어떤 일들에 일희일비할 필요가 없어요, 사실은요. 그러니까 어, 예를 들어서 하나만 더 예를 들어볼게요. 음, 우리가 좀 말 안 듣는 자녀를 예로 들어볼게요. 여기 뭐 말 안 듣는 자녀가 없지만 그냥 우리 원준이로 예를 들어볼게요. 필세일사님이 원준이한테 원준아 이렇게 좀 해라 라고 막 얘기를 했어요. 근데 예를 들어 원준이가 아 싫어, 나도 좀 내 맘대로 할 거야 뭐 이랬다고 쳐보자고요. 그러면 필세일사님이 들었을 때는 어떻게 생각이 돼요? 열매가 없는 것 같죠. 아이씨, 난 신중하게 얘기한다고 했는데 열매가 없구나 생각이 되어지지만요. 자녀의 마음속에 하나님께서는요, 그 말을 통해서 사실은 일을 해요. 예. 그러니까 그 당시에 들은 말을 가지고 내가 판단을 할 것이 아니라 나는 할 것을 해놓은 거예요. 그럼요. 근데 그 뒤에 하나님은요, 할 일을 하실 거라고요. 예. 그럼 그러니까 내가 당시에 받아들였었던 결과를 보고 실망할 것이 아니라 그 뒤에 하나님이 일하심이 있다라는 것을 우리는 이해할 수 있어야 되고 견딜 수 있어야 하는 것입니다. 자, 사 절도 한번 보겠습니다. 그 시내의 무리가 나뉘어 그래서 유대인을 따르는 자들도 있고 두 사도를 따르는 자도 있는지라 이방인과 유대인과 그 관리들이 두 사도를 모욕하여 돌로 치려고 달려드니 라고 하면서 우리가 이런 것을 보면서 아니 성령께서 일하시는데 왜 하나님께서 보호해 주지 않는가라고 생각을 할 수 있지만 어, 예수님의 사역을 생각해 보세요. 예수님은 사역을 갈 때 뭐 이렇게 도망 다닐 일이 없었어요? 예수님은 막 이렇게 그 짜여진 시나리오대로 일을 했어요? 그렇지 않죠. 예수님도요, 병 고치던 자들을 놔두고 지역을 옮기기도 하고요. 그 가운데서 제자들한테 먼저 가 있으라고 하고 그 가운데서 그들을 피해서 따로 기도할 시간을 얻으려고도 해요. 그런 것들처럼 그 가운데에서 우리가 어떠한 결과물들을 보면서 사실은 그 높은 차원의 믿음이라는 것은요, 그것을 보고 도리어 기대하고 소망하고 기도할 줄을 아는 것이에요. 야, 역시 하나님은 내가, 내가 기대했던 대로 일하시지 않는구나. 내가 상상할 수 없는 방식으로 일하시는 하나님을 우리가 도리어 깨달을 수 있어야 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육 절에 보면 그들이 도망, 알고 도망하여 라고 얘기를 하죠. 자, 이 사역의 열, 결과물이 여러분 어때 보이십니까? 어, 내가 전에 그 전한 그 복음 가운데서 믿는 사람들이 꽤 많아졌었고, 근데 나를 핍박하는 소수의 사람들 때문에 결국은 견디다 견디다 못해 그 지역에서 피난을 오게 돼요. 그 지역에서 그리고 죽을 위기에까지 처했다가 견디다 견디다 못해서 그것을 미리 알고 죽기 직전쯤에서 거기서 또 도망을 나오게 되어져요. 그러니까 이게 인간의 마음으로 따지자면 굉장히 서운할 것도 같고, 이럴 줄 알았으면 우리가 처음부터 이 지역을 가지 말 걸이라는 생각이 들지도 모르겠어요. 우리가 사랑하고 이별할 때도 그런 말 하잖아요. 이럴 줄 알았으면 뭐하러 내가 내 젊음을 너한테 다 바쳤냐 이러죠. 아이고, 그 시간이 있었기 때문에 우리가 그것을 배웠잖아요. 그렇죠? 자, 그것처럼 그 가운데 이 지역에서의 도망함이요, 결코 사역의 실패가 아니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그곳에서 도망하여 루가니, 루가오니아의 두 성 루스드라와 더베와 그 근방에 가서 거기서도 복음을 전하니라 라고 얘기하면서 결국은 그 견딤이라는 것도 여러분 열매를 맺고 도망 가운데서도 또다시 열매를 맺게 하는 것이 하나님이라는 것입니다. 아까 얘기했죠. 자식이 싫어요 라고 했어도요, 내가 내 할 바를 다 해놨으면요, 하나님은 그 뒤에 일을 하신다고요. 그 이야기가 복음서에 잘 기록이 돼 있잖아요. 얘야, 포도원에 나가서 밭에 가서, 밭에 나가서 일 좀 하자라고 말하는 게 부모의 이제 책임이죠. 거기까지 할 일을 한 거예요. 그 다음 거기서 첫째는 아멘 하고 안 나왔지만, 둘째가 싫어요 하고 마음에 상처를 줬지만, 그리고 나서 하나님 앞에 맡겨보세요. 놀랍게도 두 가지를 배-, 다 배우죠. 첫째, 저놈이 진짜 아멘 한 게 아니었구나 라는 상처를 또 다시 받게 돼요. 근데 둘째 그놈이 아까 상처를 준 그놈이 기어 나와가지고 저기서 사부작사부작 일을 하고 있어요. 하나님이 일하셨구나. 아, 내가 한 말이 헛되이 땅에 떨어지지 않았구나. 하나님이 천지에서 비를 내려주셔서 저 가운데서 저 이방인에게도 내려주시는 비가 무슨 의미가 있나 했더니, 그 가운데서 저 둘째 아이에게는 그 말씀 가운데서 마음 가운데서 말씀이 역사하셔서 저 아이의 마음을 만져놓으셨구나 라는 것들을 우리가 보게 되죠. 우리는 그래서 기대하고 소망하고 바라보고 있을 수 있어야 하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여기서 제일 중요한 게 무엇입니까? 하나님의 역사를 막는 게요, 둘째로 혼내는 거예요. 거기서요. 이제요. 야, 너는 애가 그렇게 싸가지가 없어가지고 넌 아빠가 고생하는 거 눈에도 안 보이니. 이제 여기서 이러면요, 이제 하나님이 일할 자리가 없어지는 거예요. 내가 내 할 바를 하고요. 여러분 기다리시라고요. 그리고 소망하시고 기도하시라고요.
그로 말미암아 그 가운데서 자녀들도 믿음이라는 게 뭔지를 배우게 되어져요. 그러니까 여, 그 방금 말씀하셨던 방금, 방금 말씀드린 것처럼요. 거기서 부모가 자신 그 하나님이 일하실 자리들을 없애버리면요, 자녀들도 그 가운데서 하나님을 바라보기가 되게 어려워요. 우리가 여러 가지 그 성경에서의 섭리 이야기는 진짜 성경 전체가 다 섭리 이야기지만, 뭐 앞선 예를 들어서 그렇게 믿음이 강하지도 않은 그 이삭의 이야기만 살펴봐도 그렇죠. 하나님께서 그가 땅을 팔 때마다 우물을 주세요. 그럼 좋은 일 갖다가 뺏기면 다시 뭐예요? 아이, 죽 써서 개준 이야기 같잖아요. 그렇죠? 이, 이 귀한 걸 하나님이 지켜주신 또 않네. 근데 그가 그 가운데서 또 가서 나니까 또 나죠. 그 일이 몇 번 반복되고 나니까 우물, 파면 우물이 잘 나오는 사람이 아니라 쟤는 하나님이 지키시는 애구나. 쟤와 하나님이 함께 하시는구나 라는 것. 그러니까 하나님은 우물을 잘 파는 이삭을 만들려고 하는 것이 아니라 내가 얘랑 함께하고 있어 라는 것을 드러내는 게 목적이었다는 것을요. 우, 우물을 파는 기, 우물에, 우물이 나오는 기쁨과 뺏기는 슬픔의 반복을 통해서 하나님이 주시고자 하는 궁극적인 게 무엇인지를 드러내 주시죠. 필세야, 내가 너랑 함께한다 라는 것을 보여주시는 것이 하나님이 우리의 인생의 목적이지, 아, 하나님이 함께 하셔가지고 이렇게 잘 됐어 그 아니라는 거죠. 사실요. 어떠한 길을 거쳐가든 그 길 모두에 하나님이 우리와 함께 하신다는 것을 알게 하시는 것. 존번연이라는, 존번연에, 아, 우리 천로역정 저거 언제 끝내나요? 내가 마음이 답답한데. 존, 존번연에 우리 그 생애 이야기도 예전에 했었잖아요. 그렇죠? 삶이 얼마나 팍팍해요. 아내도 그 가난해가지고 그 책 세 권 가지고 그 시집 받고, 그 가운데서 또 자녀들은 또 눈도 멀고, 그 가운데 자신은 목회자도 아니었어요. 복음을 전도하다가 감옥에 갇혀요. 그, 그 엄혹한 청교도 시대 때 그 가운데, 아, 근데 그가 베드퍼드 감옥에서 갇혀서 그 가운데서 있는 가운데서 그가 저술한 내용이 바로 천로역정이라고 말씀드렸죠. 그렇죠? 그러니까 이게 갇힌 게 망한 것 같지만 그 가운데서요, 하나님은요, 그 모든 것을 선하게 사용하신다고요. 그러니까 내 생각이 실패하는 거지 하나님의 뜻은 꺾이지 않는다고요. 요셉이 감옥에 갇혔어도 이건 요셉의 인생이 망한 게 아니라 요셉의 생각이 꺾인 거예요. 내 생각처럼 인생은 되지 않는구나. 그리고 그 형제들도 자신의 생각대로 요셉이 팔려갔지만 자신의 생각대로 집안 분위기가 그렇지 않죠. 아버지는 다 죽은 사람이 되고 자신들은 이게 왜 그렇게 양심의 가책이 가는지 모르겠고, 그 가운데서 아버지가 그렇다고 자기 자식들을 이제 사랑해주냐? 아니죠. 요셉 때문에 병이 나지 자, 요셉한테 갈 사랑이 자신들한테 오지 않는다고요. 인생은요, 그렇게 얄팍한 꾀대로 생각대로 되어지지 않습니다. 자, 그래서 하나님의 그 섭리를 우리가 바라보며 오늘 본문을 계속해서 봅시다. 그래서 유다서도 이런 이야기를 합니다. 능히 너희를 보호하사 거침이 없게 하시고 너희로 그 영광 앞에 흠이 없이 기쁨으로 서게 하시려고 이 모든 것들을 섭리하신 하나님이, 내가 그래서 견디든지 도망치든지 그 가운데서 이 모든 것들에 대해서 일희일비하지 않게 하려고 하나님께서 우리와 늘 함께 하시는 거라고요.
그래서 곧 우리 구주 홀로 하나이신 하나님께서 하나님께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영광과 위엄과 권력과 권세가 영원 전부터 이제와 영원까지 있을지어다라고 유다서는 선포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또 다시 이제 한 가지 이야기만 더 보고 마칠 텐데요. 루스드라에 발을 쓰지 못하는 한 사람이 앉아 있는데 나면서 걷지 못하게 되어 걸어본 적이 없는 자라. 우리 누구 생각이 납니까? 베드로전, 베드로가 그 사도행전 삼 장인가요? 그 성전 미문에서 그쵸? 나면서부터 걸을 수 있는 없는 사람한테 이렇게 얘기하죠. 아, 내가 저 사람한테 좀 뭐 좀 해주고 싶은데 우리한테 제일 쉬운 게 뭐예요? 돈이잖아요. 그때 은과 금이 없네. 근데 그 가운데서 하나님이 나한테 돈 나눠주라고 나를 부르셨겠는가? 나에게 그것이 없다는 것은 그거 주라고 한 게 아니겠지라고 하면서 은과 금은 내게 없거니와 그리스도를 이의 이름을 그에게 부어주는 것을 우리가 봅니다. 우리가 그 이야기를 떠올리면서 한번 봅시다. 바울은 그 바울과 그 바나바는 루스드라에서 또 비슷하게 발을 쓰지 못하는 사람을 마주합니다. 바울이 말하는 것을 듣거늘 바울이 주목하여 구원받을 만한 믿음이 그에게 있는 것을 봅니다. 바울은 그 가운데서 말씀을 전하고 그들의 반응을 살피며 아, 저 사람의 눈빛을 보며 저 사람의 어떠함을 보면서 아, 정말 구원받을 만한 믿음이 저에게 있다는 것을 봅니다. 그리고 큰 소리로 이르되 뭐라고 얘기합니까? 네 발로 바로 일어서라 라고 얘기하며 그 가운데서 베드로와 유사하게 그 가운데서 그의 믿음을 보고 이러한 선포를 합니다. 그러니 그 사람이 일어 걷는지라 라고 하며 아, 사도행전 삼 장에 나왔었던 베드로가 행했던 일과 그 가운데서 지금 이 루스드라에서 바울이 하는 일에 유사한 이야기를 함께 같이 기록해 놓음으로 인해서 이게 베드로의 일도 아니고 바울의 일도 아니고 동일하게 그 뒤에 있는 하나님의 일이라는 것을 잘 보여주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우리가 그러니까 베드로는 수제자니까 뭐 되게 귀하게 여기고 바울은 가장 미물 같은 자니까 연약하게 여길 수도 있는데 이 이제 누가는요 사도행전에서 이, 이, 이 일을 여기에다 기록해 줌으로 인해서 어, 하나님이 역사한다는 게 중요한 거지 하나님이 베드로를 통해서든 바울을 통해서든 그러니까 바울이 결코 베드로보다 떨어지는 사람이 아니라는 것을 은연중에 잘 드러내 주는 거예요. 그리고 그 가운데에서 십일 절 그래서 무리가 바울이 한 일을 보고 루가, 루가오니아의 방언으로 소리를 질러 이르되 신들이 사람의 형상으로 우리 가운데 내려오셨다. 우리가요, 그래서 항상 교회에서 말씀을 전한 다음에 혹은 뭐 성도분들이든 어떤 분들이든 어, 은혜 받았어요 라는 말을 믿지 못하는 게 이런 데 있어요. 그러니까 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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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러니까 말씀을 전하고요, 은혜 받았다고 해서 모든 게 내가 전한 것을 그 저 사람이 잘 받아들였다고 하시면요, 큰 착각이에요. 보통 사람들이 말하는 은혜 받았다라는 것은요, 이제 감정의 동요를 얘기하는 거고요. 그 놀랍게도요, 그렇게 말하고도요, 그 이야기 자세한 내용을 좀만 뜯어보면요, 전한 사람의 내용이랑 전혀 상관없이 받아들이는 경우들이 얼마나 많은지 몰라요. 그러니까 이제 잘 되겠지, 이제 충-, 성령 충만하겠지, 이제 하나님이 나를 돌보시겠지. 여태 돌봤다는 얘기예요, 사실요.
어, 그들은 이 복음을 듣고는 자신들이 알고 있는 이해 가운데서 받아들이잖아요. 그렇죠? 예전에 제가 이 얘기도 수없이 반복했잖아요. 우리 필세 집사님한테 내가 나는 최선을 다해서 자녀를 돌봤는데 집사님이 내 생각이 없는 이야기를 해줬다고요. 그거, 그거보다 더, 더 강력한 돌봄이 필요한다. 애를, 애 엄마를 밖에서 쉬게 해주고 애를 데리고 나가고 뭐 이런 식의 필요, 나한테 없는 이야기를 해줬다고요. 마찬가지로 그들이 전한 복음을요. 이제 바울과 바나바가 전한 복음을 이, 예, 이 사람들은 자신들이 아는 것 안에서 이, 이해를 하고 해석을 하죠. 그게 뭐예요? 바로 그리스 로마 신화였어요. 그러니까 그리스 로마 신화를 통해서 그들은 아, 그래, 그렇구나. 진, 진짜 신이 바로 그 제우스와 그 가운데에서 저들이 그 제우스와 같은 신들과 같이 이곳에서 말씀을 전하는구나라고 이해를 하죠. 한번 보겠습니다. 바나바는 그래서 제우스라고 하고 바울을 그 중에 말하는 자이므로 헤르메스라고 하더라라고 얘기를 하죠. 이게 이제 이런 식의 해석. 예. 그러니까 이, 이 부분이 항상 복음을 전하고 나서 속 터지는 거예요. 말, 말씀을 전해놨어요. 그리고 대화를 나눠보면 이런 식의 이해를 갖고 있어요. 그러니까 잘 믿어서 하나님한테 복 받으라는 거 아니야. 복음은 간단하지가 않는데 항상 얘기를 들어보면 내가 전한 복음이랑 다르게 엉뚱한 해, 엉뚱, 엉뚱하고도 굉장히 심플한 해석들을 갖고 살아요. 그러니까 더 열심히 기도하라는 거잖아요, 목사님. 아, 그런 거 아니라니까요. 왜 그렇게 받아들이는지 참 이게 답답한데, 그래서 십삼 절에도 보면은 시외 제우스 신당의 제사장이 소와 화환들을 가지고 대문 앞에서 무리와 함께 제사하고자 하니 두 사도 바나바와 바울이 듣고 옷을 찢고 무리 가운데 뛰어들어가서 소리를 질러라고 하면서, 이게 왜 어렵냐면요. 어, 제가 예전에 저희 어머님이랑 그 이제 그 이제 함께 같이 살 때 이야기 생각이 늘 나는데, 항상 예배를 드리고 차량 운행을 저희 어머님을 한 1시간 가까이 해드리면서 차 안에서 한 시간 동안 무지 싸웠어요. 맨날 이렇게 어떤 내용을 갖고 싸웠냐면 항상 이런 내용이었어요. 이제 말씀의 내용이 뭐였는지를 설명을 드리면은 어, 그 가운데서 이제 이해, 이해하시고 은혜 받았다는 부분들도 있지만 항상 내가 이해하지 못하는 복음의 내용들이 있거든요. 그러니까 또는 이제 그러니까 항상 그 자기식으로 받아들이시는 거예요. 본인식으로요. 그래서 그게 아니라는 걸 수정해 드리려고 해보면요, 이게 여간 녹록지가 않은 거예요. 왜 그러냐면 내 생각에 틀이 있기 때문인데, 이 당시의 사람들도 틀이 뭐예요? 그리스 로마 신화예요. 그리스 로마 신화를 믿는 사람들은 그리스 로마 신화의 전제가 뭡니까? 신이 인간을 만든 이유는요, 노동력을 착취하려고 해요. 내가 힘든 일 하기 싫어서. 그래서 쟤네들을 그래서 만들었다는 거예요. 그리고 그러니까 그 노동력 착취라는 게 뭐예요? 이, 이용하기 위해서고, 우리의 언어로 여태까지 썼던 말로는 세상에는 기계적 관계밖에 없어 라는 이야기예요.
가지고 와야
신도 인간을 만든 것조차도 다 당연히 기계적 관계지. 그러니까 기계적 관계가 전부인 세상 가운데에서 그럼 왜 그렇게 했는데 신이 우리한테 이런 거 설명이 안 되는 거죠. 다 당연히 우리가 열심히 하라고 하는 거 아니야? 인간 다 그런 거 아니야? 근데 하나님은 그런 분이 아니라는 게 복음이라고요. 예.
그래서 어, 지금 이제 십오 절 봅시다. 이르되 <clears throat> 여러분이 어찌하여 이런 일을 하느냐. 우리도 여러분과 같은 성정을 가진 사람이라. 여러분에게 복음을 전하는 것은 이런 헛된 일을 버리고 천지와 바다와 그 가운데 만물을 지으시고 살아계신 하나님께로 돌아오게 함이라. 그러면서 이제 그들이 믿고 있는 하나님에 대한 그 잘못된 생각, 우상에, 우상에 빠져 있는 그들에게 있어서요, 진짜 신은 어떤 분인지를 전해줘요. 그러니까 저들이 생각하는 그 신은 뭐예요? 자기가 힘이 세니까 힘 약한 애들을 부려먹고 이용해 먹는 게 신이라고 생각을 할 때 진짜 하나님은 어떤 분이신가? 세상을 먼저 지으신 분이에요. 그리고 자신에게 돌아오게 하시기 위해서 일하시는 분이에요. 십육 절 그리고 하나님이 지나간 세대에는 모든 민족으로 자기들의 길을 가게 때로는 방임하시고 바라보시기도 하시고요. 십칠 절 그러나 또 자기를 증언하시지 않은 것은 아니었다라는 거죠. 그러니까 그 가운데서 세상이 그렇게 악한 것 같지만요, 하나님이 그들 옆에서요, 끊임없이 그들 옆에서 때로는 방임하는 것 같아 보여도요, 사실 하나님은 끊임없이 자기를 증언하셨다는 거죠. 그리고 곧 여러분에게 하늘로부터 비를 내리시며, 하나님은 어떤 분이라고요? 아우, 노동, 아, 일하기 귀찮아. 야, 쟤네들 사람 좀 만들어 보자. 쟤네들 보고 일 좀 하라고 해라. 하나님은 이런 하나님이 아니라 그 사람들을 옆에서 때로는 참으시기도 하고 끊임없이 증언하시기도 하고 하늘로부터 비를 내리시면서 나를 믿는 자와 믿지 않는 자의 차등을 두지도 않아요. 보니까요. 또 그 은총의 비를 함께 같이 내려주세요. 그리고 결실기를 통해서 그들에게 막 기쁨을 얻기도 하고요. 그리고 그 선한 일을 통해서 음식과 그 기쁨으로 여러분들의 마음을, 여러분들이 우리의 인생에 살면서 어떠한 보람을 느끼고 만족을 느끼고 기쁨을 느꼈던 모든 것의 배경이 다 무엇이었다? 하나님이었다라는 것을 설명합니다. 그러니까 이런 하나님을요, 받아들이기가 어려운 거죠. 야, 시, 야, 우리, 너 힘 있으면 그런 일을 할래? 자, 우리 중에 그런 소망 갖고 있는 분 계세요? 여러분, 로또 일 등 되면 뭐 할 겁니까? 라고 물어봤는데, 저는 그 돈을 생기면요, 그 가운데서 내가 도와주는지도 모르게 몰래 몰래 보육원에다가 도와줘가지고요, 얘네들한테 기쁨을 누리게 하고 밖에서 볼 거고요. 저 시험에 든 사람 옆에서도 내가 그 멀찌감치 떨어져가지고 그를 선하게 인도하기 위해서 내가 참 이렇게 도울 거예요. 여러분, 이런 걸 소망으로 갖고 계신 분 계세요? 나한테 그런 능력이 있다면 나의 소망이 그런 거인 분 있냐고요. 그러니까 저들은요, 그러니까 그런 신을 우리가 인간이요, 상상해 볼 수가 없어요. 나는 힘이 있다면 그런 식으로 쓰지 않을 거거든요. 근데 그 가운데서 당연히 그러니까 신도 그 힘을 가진 존재가 그 가운데서 그 힘을 그런 식으로 쓸 거라는 것을 생각해 보기가 어렵죠. 그러니까 놀랍게도 우리는 복음을 어떻게 전하는 것이냐면요, 하나님이 그 힘을 쓰는 방식대로 우리도 우리의 인생이 힘을 쓰는 것을 보면서 세상 사람들이 와, 히-, 하나님이 힘을, 하나님이 주시는 능력을 그리스도인들은 저런 식으로 사용하는구나 라는 것을 보면서 하나님의 일하심의 방식을 배우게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clears throat> 핵심은 이것입니다. 그분은 우리를 이용한 분이 아니다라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때때로는 그렇게 보이죠. 저희 첫째가 그런 말을 하거든요. 아빠는 왜 나만 시키냐요. 둘째 놔두고요. 그거는 너는 그만큼 내가 더 사랑을 많이 줬고 넌 좀 컸기 때문이고요. 불공평한 게 아니라 사실은 예, 합리적인 겁니다. 그리고 그가 그에게 그것을 시킬 때 제가 무슨 노동력을 부려먹으려고 첫, 첫째를 시키겠습니까? 예. 노동력이 내가 들어가면 더 들어갔지 걔한테 시켜서 손이 안 갈 게 뭐가 있겠습니까? 걔를 시키면 내가 한 번 더 해야지. 그렇죠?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 아이가 홀로 스스로 나중에 어떠한 일들의 성취를 맛보고 기쁨을 맛보게 하기 위해서 때로는 어떤 일들을 시키기도 하죠. 그러나 하나님은요, 우리를 이용하시는 분이 아닙니다. 저는 여러분들에게도 이것을 꼭 기억했으면 좋겠어요. 저는 많은 그 성도분들이 혹은 집사님들이나 직분자들이 교회에서 너무 노동력을 착취당하지 않았으면 좋겠어요. 그러니까 내가 마음에 기쁨과 즐거움이 있어서 막 교회가 생각이 나고 그곳을 내가 몰래 가서 막 청소해놓고 혼자 기쁘고 이런 거는 얼마든지 좋아요. 근데 그게 아니라 그 가운데서 교회가 할 일은 이만큼 산더미처럼 쌓였는데 이거 누가 할 겁니까? 손 들으세요. 자, 직분자들 빨리 손 들으세요. 자, 이런 식으로 마치 그리스 로마 신화에서 신이 그 가운데서 어떤 일은 있는데 그것들을 나눠서 해야 되는 노동력이 필요한 공간으로서의 교회가 아니라 그 가운데서 하나님의 섭리를 믿는 사람들이 하나님이 우리 곁에서 어떻게 일하시는지 모르는 것처럼 어머, 주일날 가봤는데 교회가 왜 이렇게 깨끗해졌어? 누가 청소했는지도 몰라. 자, 그 섭리한 하나님의 마음에 따라서 또 이, 그 섭리, 섭리당한 마음의 섭리를 이해한 사람들이 교회에 와서 그같이 봉사하고 그 가운데서 그래서 깨끗하면 깨끗한 대로 기쁨을 누리고 좀 지저분하다거나 미흡한 게 보이면 마음속에 또 소망을 품는 거죠. 하나님 저거 내가 섬길 수 있는 마음 달라고 하면서 그, 그렇게 여러분들은 하나님의 섭리를 인정하고 살아가는 우리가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그래서 이 본문의 이 얘기는 이거였어요. 하나님은 너희들이 생각하는 기계적인 관계, 우리를 이용하시는 신이 아니라 우리를 위해서 보이지도 않게까지도 일을 하시는 분이야. 그분은 생색내거나 티를 티내는 게 주, 그, 그분에게는 그런 게 없어 라는 거죠. 우리는 생색내고 티내는 게 아주 그냥 일이잖아요. 그렇죠? 저도 맨날 얼마나 티냅니까? 제가 막 살림한다고. 그렇죠? 예, 아주 그냥 그렇죠. 근데 하나님은요, 모든 거 해주시고 돼요. 티내는 게 없으세요. 예, 그러니까 그래서 오직 하나님만이 섬, 하나님만을 섬기는 삶, 필요에 따라서 무엇을 하는 것이 아니라 사랑으로 인해서 무언가를 하는 삶, 이게 바로 바울이 전했었던 복음의 내용의 핵심이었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말하여 겨우 무리를 말려 자기들에게 제사를 못하게 하니라 라고 하면서 이제 그 이제 남부 갈라디아 지역, 여기 이제 안디옥에서부터 그가 비시디아, 비시디아 지역의 안디옥에서부터 이제 이고니온으로, 이고니온에서 다시 루스드라로 이제 이렇게 같이 이동하면서 거기서 견디면서 전할 때에도 하나님의 섭리가 있고 쫓겨나도 그들 그 가운데서 하나님의 일하심을 믿으며 저와 여러분들의 인생 가운데서 단 한 시간도 쓸모없었던 시간은 없었다는 것. 하나님이 우리에게 늘 함께하고 계시며 여러분들이 그 가운데서 또다시 우물을 뺏길 때나 또다시 우물을 파서 그 기쁨을 기쁠 때나 하나님은 그 너머에 하나님의 일을 하심을 믿으시길 간절히 축원합니다. 제가 기도드리겠습니다.
아멘.
자비로우신 하나님 아버지, 우리 사랑하는 성도들과 함께 같이 오늘 또 사도행전 말씀을 바라봅니다. 주님, 우리의 인생 가운데서 내 생각대로 일이 되어지지 않는 것들이 얼마나 당연할지 오늘 본문을 보면 봅니다. 어, 복음을 전할 때에도 꼭 반대자들이 생겨나고, 근데 그 반대자들을 미워하는 방식이 아니라 견딜 만큼 견디다가 때로는 그 가운데에서도 견딜 때에도 은혜가 있고, 그곳에서 이제 더 이상 안 되어 도망을 가더라도 그것이 열매가 없는 것이 아님을 바라보며, 하나님, 우리는 주께서 맡겨주신 일에 그저 최선을 다하고 믿는 일 가운데서 하나님 모든 일을 주께 맡기며 살아갈 수 있는 하나님 아버지 주의 은혜가 있게 하여 주시옵소서. 사람을 바라보며 믿어, 미워하고 증오하고 그 가운데서 낙심하는 것이 아니라 내 일이 내 생각이 망, 내 생각대로 일이 되어지지 않는 것이지 하나님의 뜻과 하나님의 일은 조금도 막힘이 없는 것을 알게 하여 주시사, 주여 우리의 마음 가운데서 나에게 싫어요라고 상처를 줬지만 그 가운데서도 마음에 하나님이 일하심을 통해서 결국은 포도나무에 나와서 포도원에 나와서 일을 할 자식들을 하나님 아버지 우리 교회에 인도하여 주시사, 주여 마음의 변화, 하나님이 역사하시는 일들을 우리 성, 교회를 통해서 성도들을 통해서 그리고 하나님의 일하심을 우리가 확인할 수 있는 하나님 아버지 올해가 될 수 있도록 주여 은혜를 더하여 주시옵소서. 내 때가 아니라 하나님의 때임을 알게 하시는 것은 하나님이 주인이심을 알게 하시기 위함입니다. 우리가 주인이 아님을 알게 하여 주시사 일은 내 때에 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때에 되는 것입니다. 주여 우리는 그 때를 알지 못하오니 하나님만을 믿고 의지하며 하나님의 때를 바라보게 하여 주시옵소서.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렸사옵나이다. 아멘.
음.